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행한 할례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할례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지금의 교회는 더 이상 할례를 할 필요가 없고 세례만 받으면 된다고 가르칩니다. 과연 할례의 의미와 세례의 의미가 동일할까요? 우리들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 참된 할례의 의미를 알아보며 과연 지금 시대에 우리들이 할례를 받아야 할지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에게 왜 할례를 요구하셨을까요? 이 이유를 알아야 할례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7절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아브라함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에게까지 영원히 적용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15장에서 맺은 언약인데 크게는 여호와의 7가지 복이고 작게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3가지 약속입니다. 이 언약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 위에 링크에 첨부된 영상을 참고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여 지키시는 분이신데 과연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도 이 언약을 영원히 잘 지킬까요? 이미 우리들은 하갈과 이스마엘의 일화를 통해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신의 생각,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려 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사람의 방식으로 일을 진행시키려고 했죠. 이에 대해 하나님은 1절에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사람의 생각을 따라 사람의 방식으로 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방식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죠. 이것을 기억하라는 의미가 바로 할례입니다. 그래서 할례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자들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 되었죠. 할례는 교회에서 말하는 것처럼 구원받은 자의 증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함께 이스마엘과 아브라함 집에 속한 모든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았는데 과연 이스마엘과 할례를 행한 모든 자들이 다 구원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할례를 구원받은 자의 증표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예슈아 당시의 유대인들도 할례만 받으면 구원받는다고 착각한 할례파 유대인들이 있었고 지금의 교회에서도 세례만 받으면 구원받았다고 믿는 성도들이 제법 많죠. 그런데 할례는 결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이룰 때 사람의 방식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기 위한 증표였죠. 그래서 남자들이 할례를 받게 되면 소변을 볼 때마다 할례한 흔적을 보게 되고 이성과 잠자리를 들 때마다 이 흔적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쓸데없는 생각으로 헛된 방식을 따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방식만 따라야 한다는 경각심을 주기 위한 도구가 할례였죠.
그래서 할례를 받아도 계속해서 사람의 헛된 방식을 따르면 할례가 쓸데없고 할례를 받지 않아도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면 할례한 것과 똑같다는 가르침을 사도 바울이 했던 거죠. 즉 할례라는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가짐이 중요한데 이 마음가짐을 바로잡아주는 도구가 할례입니다. 그렇다면 세례는 어떤 의미일까요? 세례도 교회가 가르치는 것처럼 구원받은 자의 증표가 아닙니다. 예슈아 당시에 세례 요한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유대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 이들이 다 예슈아를 믿고 구원받았을까요? 심지어 예슈아와 예슈아 제자들에게 직접 세례받은 자들도 있었는데 이들이 다 예슈아를 믿고 오순절의 성령을 받았을까요? 우리들이 성경의 내용을 조금만 생각해보면 결코 세례가 구원받은 자의 증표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 세례는 미크베로 정결의식이었습니다. 죄를 짓거나 부정한 것으로 인해 함께 부정해진 자들이 스스로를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 흐르는 물에 몸을 씻는 정결의식을 치루었죠. 그래서 성경적인 세례는 일생에 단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부정해졌다고 생각할 때 수시로 몸을 씻어 정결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세례는 구원과 전혀 상관이 없고 스스로를 정결하게 만들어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도록 만드는 통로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할례도 사람의 마음가짐을 여호와의 방식을 따르도록 바로잡아주는 역할을 했고 세례도 스스로를 정결하게 만들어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도록 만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결국 할례와 세례의 공통점은 다시 여호와의 말씀, 율법을 지키도록 만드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하는 할례와 세례가 과연 유익할까요? 이러한 관점을 이해하셔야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할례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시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아브라함의 집에 속한 모든 남자들이 아브라함을 따라 여호와의 언약을 따르도록 만들기 위한 특별한 전환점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집 전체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었죠. 하지만 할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세워지지 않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계승할 자격을 잃게 됩니다. 그의 대표적인 예가 이스마엘이죠. 그렇다면 지금 시대에 우리들은 과연 할례를 받아야 할까요? 받지 않아도 될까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들은 할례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브라함의 언약을 무시하는 자들은 할례도 무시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의 언약은 어떠한 의미입니까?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에 따라 할례가 중요할 수도 있고 무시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에게 할례는 사람의 마음을 바로잡아 줄 수 있는 중요한 표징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언약을 계승했느냐 계승하지 않았냐에 따라 여러분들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을 중요하게 생각하여 할례를 통해 사람의 헛된 방식을 버리고 오직 여호와의 방식만 따르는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으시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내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